이거 우리 찍고 있었어. Hi. 뒤에 인사 좀 해줘요. 김나영 씨. 쟤, 쟤 찍지 말라 그래. 우리 롯데월드 갈 거야.
토킹호스에 꽃이 안 폈대.
맞아. 벚꽃 못 봐, 오늘. 빠. 벚꽃은 다음 주에.
벚꽃 아예 안 폈을까?
음, 아마도. 바이.
말도 안 돼.
좀 이따가 인사하겠음. 하? 저희 지금 어디 가죠?
롯데월드야.
서울이야.
아, 뭐 서울이야. 여기가 서울인데.
롯데월드 어드벤처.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 먹으러 왔슈. 내 거 라면인데 제육볶음보다 더 맵게 나옴.
근데 아마 우리 거는 그 되어 있는 거에 아마 그거만 한 걸걸?
맛있겠다. 그냥 담기만 한 건가? 데펴서? 맛있겠다. 내 건 언제 나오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모자겠지? 멍슈 멍슈. 맛있게 드쇼.
짜증나. 걸음을 멈춰달라.
나 이거 이거 묻었어. 이거. <laughs> 빨리 빨리 말해줘.
아무도 알고 싶지 않아.
내가 얼마나 조심히 먹었는지. 내가 라면을 얼마나 조심히 먹었는지 다들 빨리 말해줘.
십 분 만에 다 먹음.
아니 십 분 만에 다 먹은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조심히 먹었냐고 빨리 빨리 설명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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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니까 조심했으면은 저 그 수저에 올려서 먹었어야 돼.
아니지. 아이 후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 가은이를 기다려야 돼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그치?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야, 날씨 짱인데? 괜찮은데?
좋아요.
야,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화창하다.
응.
비가 짜잔, 날씨 진짜 좋지. 이러고 보여주면 <laughs> 되겠지? 짠. 오늘 날씨 날씨 개좀 기다려봐.
아, 그만해.
나 이거 브이로그 올릴 거야. Hi.
가방에 뭔가 풀렸거든.
Hi, 에이치아이.
Hi. H I H I.
빡세게, 빡세게.
근데 이거 빡세게 하면 안 돼.
우리 교복 입었어. 이거. 따라라라라.
버스.
컨버스? 우리 컨버스. 교복.
우와, 대만.
어딨어? 우리 옷 갈아입고 가는 중. 김나영임.
가는 중.
아, 아, 쓰레기통 어딨어? 나 이거 버리고 싶은데.
나도. 야, 근데 확실히 그때 우리 겨울에 왔던 거보다 가벼우니까 어,
음, 좋지.
맞아.
훨씬 좋아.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어. 근데 그때 재밌었긴 했는데.
맞아.
맞아.
후.
오늘도 재밌을 예정. 오늘은 조금 더 늦게까지 있으니까 또.
야. Hello.
나
Hi. 들어갈 거임. 지금 가는 중. 아?
어머머머머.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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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앞에서도 브이로그 찍는 중. 뒤에서도 브이로그 찍는 중.
정답.
에스엔에스에 미쳤어요.
정답, 정답.
정답 정답. 가보자고. 아, 좀 더운데?
야, 은재야.
어?
아, 현장발찌 이건가?
어, 그거야 그거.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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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우와, 엔티엔스.
엔티엔스.
크림치즈 냄새가 나.
맞아. 아, 덥지 않냐? 나만 덥나? 근데 님들 봐요. 찍고 있다고. <laughs> 아, 예뻐 예뻐. 가보자고. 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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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월드. 롯데월드 들어왔어. 우리. 어, 오늘 사람 별로 없다. 오늘 사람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사진 찍으러 갈까? 아,
아, 짐부터 맡길까?
저희 지금 뭐 하러 가죠? 저희 어, 사진 잘 나왔어.
저희 지금 자이로 스핀이요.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애들이 쫄보라서 자이로 스윙 뭐 안 타준대요.
아, 나 탈 수 있어. 자이로 스윙은 못하고 자이로 스핀 정도는 타줄 수 있어.
쫄보래요, 애들이.
밖으로 나갈 거임. 너무 더워.
스윙이 더 무서워요.
너무 더워.
얘들아, 여기 에스컬레이터.
가보자고. 밖으로 나감.
이거 기억나냐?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아, 이거 찍었어. 인생 네컷. 짜라라라라라라라. 아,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갈 거야. Bye. Hi. Hi. 에이치아이. 해상특급 타러 왔어.
얘들아, 니네 이것 중에 하나 니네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어떤 거?
알겠어. 해상특급 타러 왔고요. 사진을 골라야 되는데.
아, 아, 너 이 자식.
사진을 골라야 되는데.
야, 이거 잠깐 몇 대를 맞는 거야, 얘 머리.
사진이 힘들어. 왜?
이 귀가 자꾸 때려.
이거 토끼로, 토끼로. 아, 아, 아. 으, 으.
근데 이거 내가 한 번
어, 너 처녀 귀신 같아, 지금. <laughs> 다시 제대로 써.
애들 딴짓하는 거.
아.
여기 밑에 반짝거리.
Glitter. Glitter? Glitter 맞나? 해상특급 탈 거야. 타고 올게. <laughs> 아, 너무 웃겨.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무섭고요.
야, 진짜. 마지막 쯤에 또 있잖아.
안 무섭다고 했는데 저는 무섭고요.
아씨, 무서워. 아, 목이 너무 아파.
얘 무섭대. 어, 근데 저번보다 더.
저번에 더 무섭지?
아니, 속도가 더 줄었는데?
그래, 나 더 무서웠어.
재밌었습니다.
야, 여기서 뛰라 그러지 않았어?
또 되지 않을까?
가만히 있어?
은재야.
네.
은재야.
네.
하은이다.
전화 오는. 어허.
Hello.
Hello. Hello.
어,
H L L O. Hello.
congratulations. <laughs>
Congratulations. Oh, so too long.
음,
<laughs> Too long. 으. 우리 뭐 할 건지 맞춰보세요. 뭐 할 거야?
어?
어? 왜? 뭐?
그 여기 위에 떠다니는 열기구 그거 타려고 했는데 끝났, 끝났어.
어.
아, 진짜?
벌써 끝났다고?
어, 육 분 전에 끝났어.
에바. 야, 어차피 근데 몇 분 남았지?
그 오늘 왜 이렇게 놀이기구 없냐? 오늘? 아, 그래?
으으, 우우, 바바, 하하. 가자! 와, 후룸라이드 탄다! 아, 사람 없다. 그러니까 우리 엄청 빨리 타는데? 후룸라이드 탈 거야. 후룸라이드 탈 거야.
우리 거의 한 십 분?
십 분? 내가 볼 때 십 분. 어, 딱 십 분? 빨리 타면은 진짜 한 오 분 만에 탈 수 있어.
완전 게이득.
완전 게이득. 이거 원래 한, 한 두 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완전 프리 패스 했지롱. 다 젖었어. 으, 으, 으. 어? 머리, 머리 젖었어. 우리 이제 집, 어휴, 나 머리 왜 이렇게 젖었냐?
너 완전 탈색해가지고.
그러니까. 음, 음. 우리 이제 갈 거야, 집.
나 이거 성공했다. 나 이거 성공했다.
성공했다. 옷 샀대.
삼십육 초로.
맞아, 맞아.
이거 얼마인지 알아? 구만 원이다.
구만 천오백 원.
개비싸다. <laughs>
어, 아이스링크장. 이제 우리 가야 돼. 헐, 대박. 우리 이제, 이제 교복 반납하고, 버, 아니, 지하철 타고, 집 갈 거임. 다다다다다. 저리 가봐.
안녕, 은재야.
안녕.
뭐야, 동영상이야?
어, 동영상이, 동영상이.
우리 간다. 안녕.
이 진짜 찐 감. 찐으로 감.
찐으로 감.
찐으로 감.
찐으로 감.
오늘 저랑 커플룩 입었어요.
안녕. 자, 다시 한번 우리 커플룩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입었어요. 바이. 좀 이따 버스에서 킬 수도.
안 낄 수도.
안 킬 수도, 잘 수도.
버스에서 저 없어요.
네, 버스에서.
안녕. 전 마지막이에요.
네, 이게 가요, 그냥.
안녕, 안녕.
바이. 오늘 즐거웠다.
옷 갈아입고.
갈 거임.
안녕.
안녕.
<laughs> 텐션 급 떨어짐.
힘들다. 집 가면 한 시.
내일 너네 축제 간다며?
난 수업하고. 아, 야, 머리 다 풀렸어.
그치?
그냥, 아니, 뭐야, 오늘 날씨가 그랬어?
오늘 그런 거 같은데? 자, 재밌었습니다.
Close.
안녕.
은진 안 찍어?
나 핸드폰 쪘다 놔두고 왔어.
어, 쟤, 쟤 죽었네.
어.
안녕.
째꺼, 째꺼 훔쳐. 테이프.
어, 안 담김.
어, 안 당겨. 어, 꺼졌어. 어. vlog 마지막 전주를 도착 했습니다. 어? 안, 안 꺼졌네?